코로나십구로 추석에 이어 설까지 고향에 못 간 분들 많으시죠. 부모님 척추 건강이 걱정이라면 이렇게 물어보시죠. 꼬부랑 할머니처럼 허리가 굽은 건 아닌지, 터질 것 같은 다리 통증 탓에 가다서다를 반복하는 건 아닌지, 둘 다라면 이 질환일 수 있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신경이 지나는 통로인 척추관이 좁아지면서 신경을 압박하여 증상이 생깁니다. 허리를 펴지 못하고 구부정하게 생활하거나 몇 발짝 걷다 통증으로 보행이 힘들어 잠시 쪼그리고 앉아 쉬어가는 증상이 생깁니다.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척추관 협착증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치료가 늦어져 신경 변성이 오면 수술을 해도 마비 증상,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통증은 우울증을 부르고 다리 감각이 저하돼 낙상 위험도 커지는데요. 악순환의 고리를 끊으려면 적극적인 치료가 중요합니다.
초기에는 보통 물리치료, 약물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증상이 호전되지 않고 계속 악화될 경우 꼬리뼈를 통해 특수 카테터를 삽입하여 좁아진 척추관에 풍선을 부풀려 척추관을 넓혀 압박되어 있는 신경을 풀어주는 척추협착 풍선 확장술을 시행합니다. 비교적 간단한 시술이지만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단계마저 넘기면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게 됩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한 번 생기면 쉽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치료 효과를 오래 유지하려면 관리가 뒤따라야 하는데요. 바른 자세와 운동 두 가지만 지키면 됩니다.
퇴행성 척추질환 발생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큰 원인 중 하나는 쪼그리고 앉아 있거나 허리나 목을 구부려 생활하는 습관 때문입니다. 오래 앉아야 한다면 중간중간에 목, 등, 허리를 펴고 스트레칭을 해주며 잠시라도 일어나 허리를 펴고 걷는 것이 좋겠습니다. 구부린 자세는 가능한 피하고 올바른 자세 유지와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튼튼한 척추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퇴행성 질환으로 증상이 서서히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나이 드신 부모님이 허리가 굽고 다리가 당긴다고 호소한다면 척추관 협착증을 의심해 보시죠. 건강 삼육오였습니다.